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있는 그대로 선생님이 지금 도전하러 오셨습니다.
네, 도전하러 왔습니다.
우리 불 켜셨나요? 불 켜시고 우리 145에 투입할게요. 그리고 있는 그대로 선생님 어떻게 지내셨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에서 열심히 콩 볶아서 혼자 야금야금 먹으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하루에 콩 한 번씩 볶으시나요?
하루에 한 번은 아니고요. 한 일주일치씩 해서, 네,
아, 일주일씩. 지금은 집안에서 볶으시죠?
네, 저희 주택이라 옆에 조그만 창고에서 볶고 있습니다.
아하. 한때 마당에서 막 볶고 그러셨잖아요.
네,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온도가 되면 투입하고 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 근황 좀 물어보겠습니다. 선생님도 두 번째 도전이에요. 우리 써니 선생님을 대표로
저도 세 번째일걸요?
세 번째. 맞네요, 세 번째.
점수가 잘 나오지 않아서.
<laughs> 네, 투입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뵈니까 너무 좋은데요?
아, 그러니까요. 익산에서 여기 오기도 참 쉽지 않아졌어요.
그렇습니까?
네, 일정이 조금 생기다 보니까 몇 번이고 지금 되겠다, 취소했다, 되겠다, 취소했다를 하다가 이번에는 그냥 작정하고 나 몰라라 하고 나왔습니다.
드디어.
네.
아, 그러시구나. 좋습니다.
그래서 내심 고향으로 다시 내려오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저도 마음이 있어요. 저도 마음이 있는데, 당장에 여건 등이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예, 고향은 그냥 고향이라는 이름만으로도 저를 반겨주는 것 같고,
네, 맞아요.
하늘 아래 편안한 곳이라고 해서 제가 천안에 지금 있긴 한데, 어쨌든 천안도 제2의 고향으로서 참 좋지 않았나. 왜 안 올라오죠? 키클롭스. 이번에 1등이 키클롭스인데 어떻게 오늘 1등해서 키클롭스.
1등을 목표로 하지 않습니다. <laughs>
들어가세요.
1등을 목표로 하지 않으면,
2, 3등?
그럼 25포인트는 넘겠다는 거잖아요.
아, 근데 이게 넘어질지가 모르겠네요.
오늘 아침 날씨니까 오늘은 지금 아직 12시가 되지 않았으니까 신데렐라의 신발이 아직 어디 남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주워서, 벌써 넘었나요?
12시, 12시 넘었습니다.
<laughs> 넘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 신발은 일단 누가 신고 간 걸로 하고 <laughs> 한번 그래도 봐서 이제 또 다른 신발이 있을 수 있으니까 좀 찾아보죠.
그래도 꾸준히 도전들 하는 분들 때문에
그렇죠. 지금 벌써 82번째까지 왔어요.
또 한편으로는
그리고 영상을 올리지 않은 분들도 있는데, 영상을 올리지 않은 분들은 점수가 너무 안 나올 경우에는 사실 올리지 않았어요.
또 동기부여가 됩니다. 영상으로 올라오면
네, 다 있어요. 이게 자료가 다 있습니다. 여기. 영상이 올라가서 어떤 두근두근 어떤 점수를 볼 때 그 재미가 있지 않습니까? 행위를 할 때도,
경쟁심.
그 커피를 내릴 때도, 아, 저분이 좀 자세가 좋다, 아, 집중력이 좋다, 이런 것도 보이지 않으세요?
네, 맞아요. 그리고 또 계속해서 도전하시는 분들의 그 의지도 보이고,
그렇죠.
이 취지가 나름 취지를 조금 이제 어떻게 뭐 이해한다고 할까요?
이게 민간에 퍼져야지 우리가 문화가 되고 긴 역사를 갖고 또 그런 게 만들어지는 건데, 내년에 더 재밌는 대회도 한번 해볼 생각이니까 일단 목표가 키클롭스는 아니지만 그래도 드립 스테이션은 된다, 뭐 이런 거잖아요, 오늘.
네. 개인적으로 사시면 이제 하나 구입해서 그것도 없는데 <laughs> 저희 당대표가 원하셔서 그거라도 어떻게 가져가야.
<laughs> 좋습니다. 오늘 뭔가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22포인트만 넘으면 추첨권이 나와요.
네. 네, 맞습니다.
그 소리 너무 좋아요.
그 희망이 또 한편으로
예, 좋습니다.
있습니다.
그게 드립 스테이션보다 의미를 다 떠나서 금액적으로는 더 고가이기 때문에 또 그런 이벤트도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것도 저도 있어서 <laughs> 저는
근데 스피커 보시면 저 작은 스피커 보이시죠?
네.
네, 저거 정말 소리 좋더라고요. 저걸로 세팅될 거거든요.
저걸로 바꿀까요? 예전에 다리가 있는 걸로 했었는데.
네, 저걸로 바꾸요. 저거 정말 소리가 좋아서.
아, 그래요? 그런 욕심까지는 사실 안 내고요.
좋습니다. 욕심 내신다는 얘기로 들리시거든요. 네. 내시경 어떻습니까? 그죠?
또 많은 분들이 또 필요한 분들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잠시만요. 잠시 한 번만 더 듣겠습니다. 소리를. 예, 지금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게 오케스트라 인 거죠?
네네. 오케스트라 popping.
2차까지 이렇게 가야
네, 이제 우리 2차까지 갈 겁니다. 참 좋은 로스터기죠.
그러니까 키쿨 만나고 나서는 이제 계속 키쿨로 하다가 지난주 일요일 날 예전 직화가 그리워서 한번 해봤는데 한동안 안 했다가 하니까 맛은 안 나지만 그래도 그 직화만의 어떤
그렇죠.
그게 있어서
우리가 더 다양하게 볶아보고 편견 없이 확장성 있게 가는 게 좋지 않을까.
누가 또 직화 요청을 하시는 것 같아서 커피 필터 밴드에다가 달긴 했는데
안쪽에 색이 변하면서 휴지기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연기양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색이 변하고 약간의 윤기가 돌아나오기 시작하는 시점에 거의 다다랐어요. 그러면 팽창 직전의 현상으로 봐야 되는데 지금 연기양이 조금 더, 그리고 색도 좋고요. 이제 팽창 시점이 왔어요. 팽창 시점에서 킥킥거리는 소리, 그리고 연속적인 소리와 함께 밖으로 드러나는 2차 popping 소리 등을 자세하게 관찰하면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연기양.
2차 팝에서 빼는 거죠? 팝이 끝나고 빼나요?
아니요, 팝 소리를 듣고 뺄 거예요.
듣고
네. 팝 소리가 다 끝날 때쯤이면 우리는 아주 새카만, 아주 새카만 한 콩을 보게 됩니다. 석탄 같은 팽창 접어듭니다.
뺄 준비를 하죠.
밖으로 드러날 거예요. 이때 연기의 정보가, 향의 정보가 바뀌어요. 밖으로 드러나는 소리, 연속적인 소리, popping은 확실하게 확인한 다음에 뺄게요. 이 콩은 시식이가 참 맛있는 콩인데 우린 대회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대회 룰에 맞춰서 가겠습니다.
이제 popping 들어간 거예요. 네, 한 번 더, 한 번 더. 네, 지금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잘 읽어주세요. 반갑습니다. 팀써니 있는 그대로입니다. 오늘 당대표님 따라서 다시 도전하러 왔어요.
세 번째 도전이세요?
네.
계량 시작해 주세요.
네.
준비가 되시면 바로 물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간 체크 꼭 잘 해주셔야 되고요. 6분이란 시간 제한이 있으니까 시간 체크를 잘 해주셔서 시간 넘기는 일이 없도록, 예, 더 들어가야 됩니다. 조금 더 필요합니다. 조금 더요. 좋습니다. 말씀하셔도 돼요.
그래요? 그러면 두 분들은 커피 콩 사러 이렇게 여러 나라 돌아다니시는 거예요?
예. 나라를요?
네, 콩 구하러, 원두 구하러 다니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돌아다니시는 분들이 다 따로 있으시죠.
음,
네. 저희는 이제, 기회가 되면 한번 나가볼 생각이고,
좋아하는 분 이렇게 돌아다니시더라고요.
네. 그렇게 이제 열정이 넘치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아니, 쌍콩 사러.
아, 싼 콩 사러.
싸게 사러. 뭐 싸게 사러.
요즘은 콩값이 엄청 비싸요.
그러니까 콜롬비아산이 너무 올랐다고 막 딴 나라로, 그 옆 주위 나라로 막 간다.
네, 지금 안 오른 곳이 없어요.
음,
기후변화 때문에. 병충해로 힘들어하더니 갑자기 기후변화가 오니까 거의 배급받다시피 합니다.
음, 아,
지금은. 그래서 콩 수급이 쉽지가 않아요. 30%가 아니라 50% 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갔구나.
네.
직접 갔어요. 그 남미로 떠났어요.
저 남미는 못 가봤어.
이제 그 걔네 그 집은 주로 콜롬비아산을 자기네들이 이제 저희도 썼는데 그 산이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다고.
준비되시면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아예 그 옆 나라를 직접 콩 사러 간다.
음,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 너무 영광이에요. 선생님 내려주신 거 직접.
오늘따라 우리 사무실에 박 대표님 싱크대를 못 쓰게 해놔가지고
응.
왜요?
9층에서 공사한다고 오늘 싱크대 쓰지 말라고 사무실에. 그래갖고 커피를 한 잔밖에 못 내려드렸어요.
왜 아쉬워서 일로 오신 거예요?
몇 잔 드려야 되는데 갑자기 아침에 출근하니까 오늘 하루는 싱크대를 사용하지 마세요.
근데 그 덕에 저희가 여기를 오게 된 거예요.
저는
안 그랬으면 여기 안 데려와 주셨을 거 아니에요. 혼자 커피 마시려고.
내 일이 엄청 많으시겠다. 이거 다 하시려면.
저희는 이제 보통
아니요. 밥 먹으면 또 올 수 있어요, 여기.
보통 아산 갔다가 이제 여유 되시면 이제 이리 오시고 <laughs> 당연히 이제 또 커피는 좀 더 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너무 많이 마시면 안 돼요.
드세요?
커피 이거 하나 드시고.
아니요, 너무 많이 마셨어요. 더 이상 아까도 마시고.
다 하시면 네, 드시고. 원래 이거를 이제는 그냥
그러면은 당일날 가지고 당일날.
예? 오트밀 아니요, 아직 오트밀. 이런 과자도 처음 먹어봐요. 차 마실 때 먹는 오트밀.
열광 되죠? 지금
리치.
한데?
아, 어제 구기동에 갔다가 평촌동에 카페를 갔는데 그 옥상에 있는 카페 그 카페를 갔는데
그 정 가게 사장님.
네, 잠시만요, 교수님.
커피를 마시는데 설탕을 아예 안 주더라고요.
그럼
여기 한국은 원래 커피를 안 준대요. 아, 설탕을 원래 안 준대요. 그래서 언제부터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설탕을 보통 안 주는 게 보통이라고 해서 저희가 나중에 사장님한테 저희 설탕 좀 주세요 그랬더니 처음에는 저희는 습관이 거기 파리에서는 설탕하고 왜 초콜릿 옆에
잠시만요. 커피 좀 주고.
예, 딱 났어요.
딱 넣어주잖아요. 딱 놔주잖아요. 제가 저도 모르게 아니 설탕을 안 주면 초콜릿이라도 주든가.
치요?
왜 사실 안 먹, 설탕 안 넣고 먹는 걸 버릇하면 되는데 언제부턴가 자꾸 단 거를 먹게 되는 거예요. 젊을 때는 설탕 안 넣고 먹었거든요.
좋아요.
그때는 살찌는 거 싫어서.
네, 저는 이제 그걸 싫어.
근데 다시 이렇게 설탕 없이 먹으니까 또 먹어지네.
이거는 왜
나중에 남편도 데려오면 젊은 애들은 커피 좋아해. 커피도 좋아하지만 이런 구경을 못 하잖아. 식당, 집, 식당, 집. 항상 이런 데 데려오는 건 너무
야, 영어로 가서
뭐 걔네들은 너무해요.
얘네들은
아니, 좋아하지. 아니, 별로 흔하지 않지.
그렇죠.
당연하지.
처음 봐. 아, 옛날 서민이다가 되게 유명해서 커피 필터를 했었어. 근데 이런 건 안 했었어.
우리은행에도 한번 쳤어요?
여기 동생들이 엄청 많아. 나 이런 거 너무 처음
왜 따뜻하게 안 하고 그냥 그렇게 보세요?
아, 엄청 그냥 이게 그거야.
좋습니다.
들어갔어요, 지금. 때거랑 소리 나지?
순위가 바뀔 것 같습니까? 좋습니다. 더 집중하기 위해서 앉아서 또 하고 계세요. 세계 최초. 네.
자신만이.
또
저 최초의 경연을 좋겠네요.
알았시오?
네.
이따가 주세요.
3시. 3시죠? 은행은 못 가.
은행 가셔야 되잖아.
아니, 아니, 은행은 그게 중요하지 않아. 나머지는 시간 제한 없는 거야. 아니, 은행 가고 싶어? 아니, 빨리 갔다 와야지.
은행 안 가셔도 돼?
수강이 또 만나야지. 나머지는 터미널, 아니, 집 청소.
3시 13분이면 은행 가셔야 되는데.
그래? 그럼 그냥 나오는 청소를 뭐? 바닥 청소? 응. 짐을 다 싸야 바닥 청소를 하는 거야. 빨리 청소해. 믿어보시니까 밤에 청소. 우리 들어올 때도 청소 안 돼 있었어. 아니, 우리도 가서 보잖아. 그래도 없는데. 왜 어떻게 청소를 해? 너무 좋은데? 청소 때문에 들어가긴 싫은데? 나머지 발견 그죠? 언제 들어와?
인천, 그 2공항이잖아, 2공항.
예.
거기다 한번 볼게.
22초.
아, 제가 어제 봤어요, 교수님. 그냥.
아이고, 시간을 못 채우시는 건가요?
배차가 없다는데?
네? 아, 진짜요? 진짜요? 없어졌대요?
여기 인천 1터미널 2공항.
실버스 터미널에서 아, 사라졌대요? SRT 뭐 있을 거예요.
자, 시간을 못 채우셨네요.
SRT는 여기 KTX 여기서 타면 돼.
아산 근데
아산역.
네, 빼주시고
그게 그러면 서울역
여기 배차가 없어.
아, 배차가 없어졌대요?
터미널에.
아, 그러니까 터미널 가서 어차피 터미널 저희 좀 이따 터미널 갈 거니까
됐습니다, 됐습니다. 예. 아, 좀 더 하셔야 되겠.
아니, KTX 가잖아, KTX.
아니, 아쉬워.
근데 이제 가방이 있기 때문에 터미널이 근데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만. 한 방울. 아구 아쉬워, 아구
왜냐면
지금 2번 갈아타야 된다고.
아쉬워, 아구 아쉬워.
터미널 두 번이요?
음.
왜요?
인천 가는 게 없다며, 지금.
인천 가는 게 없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 공항 가는 버스가 없어요.
아, 진짜요?
아쉽다.
이제 뭐 안 뜨잖아요, 여기 지금. 지금 시외버스가. 천안, 인천, 공항
시간을 너무, 예,
아쉽다.
있거든요.
너무 여유롭네요.
저야
너무 여유롭게 쓰셨네요, 시간을.
네.
22,
그럼 콜밴 불러야지.
그래서 지금 확인한 거 아니에요, 지금.
뭐지? 출발 전
22만 안
23.
운행
남겼는데,
스포이드가 있는데, 그걸, <laughs>
목사님,
네.
저기 스포이드가
선생님 어떻게 다니셨어요?
스포이드가 아까워서
있는데
옛날에는 있었는데 코로나 전에는 코로나 터지고 나서 인천공항이 없어진 것 같아요.
너무 시스만 들어.
음,
오실 때 어떻게 오셨어요?
올 때는 콜밴. 동생이 콜밴 불러놨어.
그치?
아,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몇 나올 것 같아요?
예.
아, 그럼 어쩔 수 없어. 그럼 콜밴을 불러야지.
그래서
몇 나올 것 같아요?
물을 너무 많이 섞었어요.
KTX를 한번 알아볼게요.
KTX로.
KTX를 한번 알아볼게요.
1,
그래도 아까,
그게 가깝거든요.
2mm 얘기가 아니라 그래도 20이 넘게 잘
천안, 아산.
짐이 있어서 KTX는
나오셨네요. 예, 그래도 20이 넘게 잘 나오셨어요. 20점,
2, 3?
예, 23, 20.23.
아,
아쉽네요, 정말. 시간만 잘 써주셨으면 오늘 뭔가 역사를 쓰는 건데.
아유, 아까시.
5mm나 넣었어요.
물을 상당히 가수를 많이.
그래요.
그 시간을 한번 잘 다시 한번
제가 고맙기라고 아니,
네네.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가방이 세 개야. 두 개가 두 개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라.
네, 감사합니다.